자, 이제 루바를 받기 위해서 바리끼를 대주고 있습니다.
됐어요? 이렇게 올라가 되면
자, 잠깐만요.
음, 루바가 쳐주는 거죠. 이렇게 하면서. 근데 왜 그게 다 안 들어가? 아니, 건물에만 안 들어오면 되는데.
돌아가도 긴데 석고보드 붙으면 방력 돌아.
그거 한번 실험 한번 해봐야 되겠네. 저 총이 얼마나 총알이 나가는지.
재밌죠 뭐.
글쎄, 여러분 챙겨야 되는데 내가 수업이라.
보니까
아, 그 단을 하나 만들어 주려고요?
어차피 이것 때문에 안 돼요. 여기서 계단이 형성이 돼야 돼요.
어,
안 되더라도.
단이 하나 만들어지는 거죠, 거기서.
그렇죠. 예, 하나 만들어요.
음, 음.
먼저 이거를 하고 이걸로 봐요.
딱 맞추세요.
예. 약간 돌아도 상관없어, 장로님. 여기서 요거에 맞추셔야 돼. 여기서는 약간 돌아도 어차피 이걸 루바 되니까 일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 여유가 있으니까 요거에 맞추셔야 돼.
예, 예, 알았어. 이렇게
그러니까 그거를 내가
몇, 며칠은 많이 차이 나네.
그러면 내가 이거를, 그렇죠. 그거를 내가 맞추라고 한 이유가,
근데 이렇게 이렇게 맞추면 새가 너무 많이 떠는데.
그래, 여기서 띄우라는 얘기했지, 내가.
근데 새가 너무 많이 떠.
예. 많이 떠도, 아유, 그러니까 이렇게 맞췄어야 돼.
이거를 이걸 이걸 이걸
여기는 일 센티미터가 들어가니까 떠도 상관이 없다니까. 그러다가 이거를 맞추지 말고, 이거를 맞추라고 한 얘기야. 그래서. 다시 빼봐요.
아, 맨 처음에는 투셔터 만나더니 가면 감.
그래요. 아니.
다시 하죠 뭐.
얼추 됐네. 예. 여기가 나왔어. 오케이, 오케이.
아, 거긴 그게 마감이구나, 그냥.
예, 여기서 이제 이거 하나만, 이거 하나만 딱 해서 딱 넣으면 마감 깔끔하게 딱 떨어지잖아요.
하나가, 아, 아, 그냥 거기다 더 루-, 몰딩 없이, 몰딩 없이.
예, 덧밤 되면은, 예, 지저분하니까.
음.
더 넣어봐요. 아니, 더 들어.
자, 계단에, 계단 천장에 루바를 치고 있습니다. 루바를 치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마감이죠. 여기서 끝이랍니다, 이게. 예. 밥 먹고 합시다. 난 처음에 루바 박을지 몰라가지고 여기다 갖다 때렸다.
옹에다 박아도 상관없어요.
아니, 그, 거기다 박는 게 아니고, 왜 표면, 표면, 총알도 없네. 루바를 치기 위해서 바로 길대고 있어요.
저거 좀 더 들어가야 되지 않나? 아, 그거가 사각이라 뜨는구나.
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예, 예, 맞아요.
어쩔 수 없어요, 이거.
음.
그래서.
산 단이 만들어지네, 그러니까.
계단만 밝히면 돼. 여기 안에는 항상 환하니까. 우리는 계단 불도 안 켜. 또 여기가 창이 있어가지고요.
어, 그,
낮에는 불 켤 일도 없어.
여기도, 여기 괜찮아요, 여기도.
자, 이래서 계단 천정은 완성. 루바 다 쳤습니다. 계단 천정. 전달 거, 어, 전선 다 빼놓고 이렇게 했습니다. 여기는 센서등이 달리는 곳이고, 저쪽에도 어, 센서등이 하나 달리고, 그래서 또 옆에 또 루바를 치니까 아, 가려지겠죠.
두께도 맞고, 일단 콘크리트로 이거, 이거, 이걸로 먼저 박아줘봐요.
콘크리트 확인을
콘크리트 말고.
이걸 먼저 확인해놓고.
예?
그 그렇게 왜 되지?
예? 아하, 여기는 좀 이게 두꺼워요. 싸는 게. 왜 그러냐면은 한, 이게 루바가 삼 미터 육십밖에 안 나오는데 이게 삼 미터 팔십이에요.
응, 응, 그렇죠.
그래서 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를 이걸 더 두껍게 싸는 거예요.
아,
예. 아니요, 내가 할게.
이걸 다, 이걸 다, 이걸 다 감싸는 거지, 이게. 이렇게 싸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.
예, 예, 예.
어. 그래서 유바의 길이가, 유바의 길이가 짧아가지고 기둥을 키우는 겁니다. 기둥 폭을.